또 그 내용도 잘 모르고 그래서 말씀만 전하는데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이 말씀을 전할 때 이 반응이 있잖아요. 그 반응이 굉장히 제가 예상하지 못한 것으로 흘러가면 굉장히 어색해요. 근데 이번에 가서는 갔더니 진짜 한 평균 연령이 한 78세 되시더라고요, 교회. 그래서 어떤 장로님이 저한테 오셔서 그러더니, 목사님 작년까지는 저까지 포함해가지고 풀타임으로 일하는 사람이 3명이었는데 제가 이번에 은퇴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이제 풀타임으로 일하는 사람이 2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제 그 얘기 듣는데 확 와닿더라고요, 이게 마음에. 야, 이 교회가 역사적으로 오래된 교회인데 많이 참 여러 가지로 상황이 그렇구나. 그러면서 저한테 여쭤보는 게 어떻게 하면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올까요? 저도 하는 질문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같이 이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할 수 있을까? 이게 여러분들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고 고민이고 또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고 가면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은 걸 느꼈어요. 아, 하나님의 나라를 선언하고 예배하는 그 공동체가 늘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기대하며 그러는 마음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부딪히는 삶은 그 기대와 다른 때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에 때로는 낙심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구나. 그 사실을 깨닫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을 쫙 맞으면서 제 마음가짐이 어떠냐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많은 계획을 하지만 그 모든 계획과 많은 일들 중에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확신이 있지 않으면 그런 저의 그냥 어떤 그런 플랜일 수밖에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지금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여러분들 우리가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뭐 하는 거예요? 다 뭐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걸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특별히 오늘 이 종려주일로 우리가 지키는 날인데, 특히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일주일을 우리 특별하게 보낼 텐데, 주님과 가까이 하시며 여러분들 주님이 준비하신 그 길을 따라서 우리 몸과 마음을 하나하나 들여가면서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주님이 주신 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순절이 끝자락에 왔습니다. 벌써 40일 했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오늘 종려 주일로 지키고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여러분 시간과 절기를 지키는 전통은 생각보다 오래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아마 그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장 어떻게 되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 갈 수 없다는 건 여러분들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 장소가 지금 그들이 갈 수 없는 거예요. 나라도 망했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빼앗긴 것도 문제였지만 이런 형편 속에 뭐냐면 성전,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말로 표현하면 교회죠. 교회를 갈 수 없는 게 그들의 신앙 어떤 그 기본적인 여건을 갖출 수 없을 그런 현실이 그들의 삶에 와닿은 거예요. 멀리 끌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예루살렘까지 올 수가 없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그 당시에 회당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들이 모여야 될 그 자리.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는 회당이란 것은 그때부터 회당의 전통은 시작됐어요. 이 회당에서는 여러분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신앙을 지켜나가는 절기, 그 신앙을 갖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갈 수 없으니까 시간에 맞춰갖고 그 절기에 맞춰갖고 같이 모여서 강론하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그런 어떤 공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시간을 기억함으로 신앙을 지키려는 노력이 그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이 절기 전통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초기 기독교 전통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전통에 따라서 절기를 우리들이 지키고 있는데 지금 보내고 있는 시간이 여러분 사순절이고 바로 오늘 주일은 여러분 고난주간을 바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종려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여러분들 하나의 고리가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절기를 만들어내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들은 뭐냐면 신앙생활을 이 시간이 만들어주는 길을 따라서 우리는 그 길을 걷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 그 순간 옛날에 일어났던 일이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우리가 다시 기억해서 여러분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똑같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똑같이 재현하면서 그 길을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는 거냐면 계속 걷고 있는 거예요. 뭘 따라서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준비한 길을 가는 것도 맞지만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 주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그 시간의 길을 따라서 우리는 지금 걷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나 혼자 걷는 게 아니라 누구랑 같이 걸어요? 옆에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 프레즈노 한인연합감리교회 이 성도들이 함께 걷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요한복음에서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 마가복음에도 뭐라고 나면 생나무가지를 흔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종려주일 하면 여간 이건 뭐냐면 요한복음의 전통을 따라 지키는 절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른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나무가지든 생나무가지든 종려나무가지든 이 모든 것은 여러분들 언제 시작했냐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마지막 길과 함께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 이게 호산나 다윗의 왕이요 왕에게 흔들었던 환호의 표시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예수님께서는 어디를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을, 마지막 가시는 그 길을 이 나뭇가지와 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환호의 표시가 아니라 뭐예요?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기억하는 그런 표시의 표징이에요. 흔든다는 게. 오늘 말씀 이전에 예수님이 주로 활동했던 지역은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아마 오늘날로 치면은 변방이에요. 여러분 어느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저 시골 어떤 그런 곳입니다. 혹자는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 미국 땅의 변방은 어디겠어요? 제가요 연회 때마다 목사님들 만나요. 그러면 목사님들 목회하시는 데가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대도시에서 목회하는 분도 계시고. 근데 목사님들 쭉 얘기하다가 얘기하는데 보네요. 내가 지금 목회하는 동네는 신호등이 한 개나 있어. 아유, 그건 많은 거야. 내가 있는 데는 스탑 사인도 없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들어요. 무슨 얘기냐면 완전히 시골이죠. 완전히 아무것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스탑 사인도 필요 없어요. 그냥 눈치껏 운전해도 되는 그런 그 정도의 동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갈릴리가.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주로 활동하셨던 데는 그런 데였습니다. 변방이었고 갈릴리, 완전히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하지 않는 곳. 그곳에 무슨 특별한 일이 일어나겠어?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거기서 만약에 누군가가 엄청난 일을 해갖고 말이야, 아주 뭐 좋은 하버드 대학을 갔다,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들이 지역신문에 난리가 나겠죠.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대로 그런 일조차도 일어나지 것 같지 않은 그런 시골에서 예수님은 활동하셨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시간을 거기서 보내셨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는 일은 여러분 1년에 한 번입니다. 뭐냐면 유대인의 명절인데 그때가 언제냐면 여러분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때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도 디아스포라, 저기 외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도 그때는 여러분들 그들의 신앙을 따라서 어떻게 오냐면 예루살렘으로 몰려옵니다. 또 여러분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이방인이지만 유대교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으로 들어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디오피아 내시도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때 여러분들 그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보내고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경험하고 돌아가다가 여러분들 그 제자를 만나고 나서 변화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없지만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유월절 때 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몰려들었을 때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정도로 그 유월절 그때가 아니면 예루살렘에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때 그렇게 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등장하는 본문에서 예수님이 만약에 예루살렘 가는 것을 하지 않으셨다면, 만약 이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지 않고 그냥 갈릴리에 머무셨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처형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자기의 익숙한 곳, 어쩌면 사람들이 아무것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 갈릴리란 지역에만 계셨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지 않으셨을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은 본문은 그냥 예수님을 다윗의 왕이요 하고 환호했던 그 장면이라기보다는 뭐냐면 예수님의 개인에게도 큰 변화의 길에 서 있는 거예요. 내가 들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 다른 한편은 여러분들 온 인류에게도 숨막히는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않으셨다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셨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자기가 어떤 길을 갈지를 아시면서 그 길을 가신 거예요. 그 길을 가신 거예요. 여러분, 다른 때와 달리 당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유대의 지도자들한테 아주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아름아름 들리던 예수님의 소문은 실제적으로 유대교 중심의 예루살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올리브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 근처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베다니에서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두고 그 길을 가다가 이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온 곳이 어디냐면 벳바게예요. 그곳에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맞아들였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기 때문에 마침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모든 유대인들, 당시에 전국에서 모여든 유대인들이 그 장면을 목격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뭐라고 나왔냐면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예수를 믿는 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방인들조차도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예수님 한번 만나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여러분, 나사로에게도 기적이었고 마리아와 마르다에게도 은혜였지만 여러분, 이 사건은 뭐였냐면은 예수님을 더 어떻게 했냐면 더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 길로 가까이 몰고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타고 가신 것은 어린 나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겉옷을 거기에 깔고 나뭇가지를 흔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깔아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뒤를 따르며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요 라고 외쳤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전에 큰 기적으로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타이밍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신다는 것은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제사장들과 율법주의자들이 나사로도 죽이고 예수도 죽여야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장면이 여러분들 우리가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예루살렘에 들어가신다는 자체가 뭐였냐면 굉장히 큰 모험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길을 가는데 여러분들 어린 나귀를 타고 가셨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는 여러분들 어린 나귀를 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때 이 어린 나귀를 불러다가 탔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예수님을 스스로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평화의 왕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평화의 왕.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겉옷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생나무가지를 깔았습니다. 이 행위, 여러분들이 이 옷을 깔고 여러분들이 이 나무가지 깔고 하는 행위는 뭐냐면 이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세상은 어떻게 예수님이 인정했냐면 세상의 왕으로 오시는 것으로 맞아들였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은 지금 어린 나귀를 타고 평화의 왕으로 가시는데 세상은 그 기대가 달라요. 뭐냐면 세상의 왕으로, 힘 있는 왕으로 오시는 걸로 생각하고 옷을 깔고 나뭇가지를 깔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계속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권위 있고 힘을 과시할 사람이라면 나귀가 아니라, 새끼 나귀가 아니라 뭘 타고 가야 돼요? 말을 타고 가야죠. 기왕이면 하얀 말. 근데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갔어요. 한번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큰 성인이 어린 나귀를 탄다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왠지 어색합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우스꽝스러웠을 거예요. 다 큰 성인이 여러분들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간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게 폼이 났겠어요? 이렇게 어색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런 어린 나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화의 왕을 상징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세상의 왕으로 예수님을 맞으려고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나사로를 살리신 소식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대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이 때문에 제사장과 율법주의자들은 이 예수님을 죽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아마 예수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아마 결정적으로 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예수님을 찾아 나서고 따라가려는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막 몰려들 때 여러분들이면 어떻게 하셨어요? 내 인생에서 한 방에 인기가 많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사람들이 막 나를 중심으로 막 몰려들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밀알처럼 썩어 죽지 않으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없다고 얘기하셔요. 그리고 나를 따르려거든 곧 뭐예요? 죽음과 고통의 길을 함께 간다고 말씀해요. 그리고는 어떻게 했냐면 그 무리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사라졌어요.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냥 disappear예요.
그들을 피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그들을 피해서 예수님은 사라지셨어요. 이렇게 연결해 보면 작은 나귀의 예수님은 어떤 의미냐면 세상의 수많은 요구에 대한 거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세상은 예수님이 무언가 엄청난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대하고 우리들이 어떻게 보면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이 이루어질 거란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 우리의 어떤 간절한 소망, 마치 여러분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뭔가 문지르면은 여러분 탁 나와가지고 당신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 실제로 여러분 제자들 중에서는 예수님의 인기를 몰아서 세상을 뒤집어 엎는 힘을 기댔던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기들의 욕망의 실현을 하기 위한 실마리로 이용한 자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람이 몰려드니까 이 예수님만 이용하면 우리가 하려는 걸 하겠구나. 그런데 그런 자들의 그들의 욕망이 충만할 때 예수님은 뭘 보여주셨냐면 어린 나귀를 탄 어쩌면 여러분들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세상의 욕망의 끝인 세상의 권세 있는 왕에 대한 기대, 그 기대에 예수님은 어린 나귀로 이 땅에 본인은 어떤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왔을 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세요. 여러분, 폼나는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마치 우스꽝스럽게 어린 나귀에 이런 몸을 맡겨서 예수님이 군중들 앞에 나타난 겁니다. 사람들이 몰려들고 예수님을 세상이 주목할 때 예수님은 앞으로 가실 그 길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 길을 가면 결국 파국으로, 십자가로 자신의 삶이 끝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면 그들에게 벌한 듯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신 거예요. 여러분, 그 길을 가시는데 여러분 적당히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그 길을 가시면 편할 수 있었을 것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들어가면 그 길을 피할지도 모르겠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사람들의 요구에 자신의 삶을 맡기지 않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준비된 길로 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종려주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곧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종려나무까지를 흔들며 예수님께 환호했던 그때를 기억하는 주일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예수님이 가신 길을 되짚어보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길을 가셨는가? 예수님이 가신 길은 우리들의 욕망을 실현하는 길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잃을지라도 세상의 주목이 사라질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길을 가셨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막 주목하고 사람들이 막 따르는데 그게 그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주님이 그 길에 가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따로 준비하시는 뭐냐면 좁고 낮고 고통스럽고 고난스럽고 어쩌면 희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길을 예수님은 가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리고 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그 너머에는 뭐냐면 내 소망과 꿈과 기대가 실현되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지금 여기서 예배하면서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그 너머의 길은 뭐냐면 우리가 기대하는 그 너머의 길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그 자리에 사용되어지는 거룩한 도구로 우리를 삼아달라는 그 고백이 여러분들 우리가 갖고 있는 기대일 뿐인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들의 몸과 영혼을 주님께 맡기길 원하는데 그게 뭐예요? 오직 주님이 뜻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 누굴 사용해요? 하나님, 저 말고 옆에 있는 저 집사님을 사용해 주세요. 그게 아니고 바로 나를 사용해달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들에게 각자 주어진 그 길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의 자리, 직장이나 생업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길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가야 할 여러분들, 내가 맡은 어떤 생업, 내 가족, 내가 맡은 어떤 직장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하나님이 또 다른 길을 부르셨어요. 그게 뭐냐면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신앙생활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 이 공동체에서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은 뭐냐면 그 너머의 길은 주님이 마련하신 그 길입니다. 내 생각, 내 기대보다도 어떤 게 가득한 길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가득한 그 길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 생각, 내 기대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의 몸과 마음을 힘을 다해서 노력할 수 있는 그 길, 그게 바로 여러분들 우리들이 가야 할 신앙생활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기쁘고 좋은 곳으로 기억하는 것이 익숙하죠. 좋은 것들은 잘 기억해 놓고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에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낮고 낮은 자리로 우리를 몰아놓고 숨죽여서 하나님의 뜻 그리고 준비된 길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특별하게 구별된 시간이에요. 거룩한 시간에 몸과 마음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가야 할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 길의 끝에서 무엇이? 아까 전에 끝자가 잘못됐더니 고쳐놓으셨네.
길 끝에 무엇이 있냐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하실 그 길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하죠. Big picture. 우리가 생각한 요만큼인데 더 큰 picture는 여러분 생각지 못한 그 너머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마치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계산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것까지만 우리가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 너머에 있는 길을 우리한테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간증인데 여러분들한테 뭐 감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2011년에 12월에 미국에 처음 오게 됐습니다. 그때 2011년에 저희 아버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장례를 치르고 2주 만에 연락이 왔어요. 미국에서 같이 사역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뭐 마음도 허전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에서 그런 얘기 받으면 뭐 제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나 생각을 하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바리바리 싸들고 애를 데리고 공항에 딱 떨어지니까 그때 처음에 하와이를 갔는데 하와이 그 세관 직원이 한국 사람이 있어요. 그러더니 이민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난 목회하러 왔는데 이민 온 게 아닌데 아니 그냥 저기 교회에 목사로서 부름받아 왔다고. 그러고 가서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잘 안 됐어요. 뭐가 잘 안 됐냐면 뭐 그냥 힘들었어요. 힘들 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1년 만에 제가 공부하기 위해서 이게 이쪽으로 본토로 이 버클리로 넘어온 겁니다. 그러는데 얼마 전에 여러분들 시간이 꽤 제법 흘렸잖아요. 지금 2018년이니까. 제가 그 일했던 그 교회에 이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아마 그만두시고 새로운 목사님을 이렇게 모셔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 근데 연합감리교는 파송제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이제 그 SPRC에서 뭐 사람들을 이렇게 쭉 목사님들 어떤 목사님 좋을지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장로님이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왜 전화하셨게요? 아니에요. <laughs> 저를 오라고 전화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전화했냐면 목사님이 보시기에 정말 좋은 목사님을 좀 추천해 주세요. 제가 그 전화를 받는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장로님하고 저하고 1년밖에 안 지냈어요. 그럼 1년 지냈으면 여러분 52주 뵀을 텐데 52주 보면서 제가 그 장로님을 말 몇 마디 해봤게요? 안 해봤어요. 저는 굉장히 그때만 생각하면은 힘들어요. 그때 제가 제일 힘들 때였어요. 우리 집사람도 힘들고 애들도 힘들 때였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 일을 그만두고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는데, 그러고 왔는데 지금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그 교회에서는 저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뭘로 기억하냐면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좋은 목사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그 얘기 딱 듣는 순간에 제가 알아봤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좋은가.
제가 무슨 얘기 생각이 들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양복을 딱 입고 오늘 교회에 올렸는데 어떤 마음이 들냐면 어저께 밤에 전화 온 거예요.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야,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나를 사용하시나. 저는 그때는 생각하면 힘들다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뭐냐면 그분들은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좋은 목사님 좀 추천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뭐 좋은 목사님 뭐 많이 알고 있지만 뭐 제가 추천한 대로 되는 것도 아니겠지만 제 생각 한 구석에 뭐냐면 하나님의 빅피처. 우리의 생각은 여기까지만 머물러요. 근데 하나님은 그 너머까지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 얘기가 여러분 다르게 들리면 아유 맨날 있던 곳에 잘해야지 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저는 그 메시지가 저한테 어떻게 와닿냐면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길의 끝에 무엇인지 알고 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고난과 고통 속에 가셨지만 하나님의 빅픽처는 뭐였냐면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 계획이에요. 사람들은 그 순간 말이야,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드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 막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뭐 왕이시여 뭐 이런 얘기를 했겠지만 여러분 결국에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군중으로 바뀐 거 우리는 잘 알 거예요. 근데 그 너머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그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저에게까지도 부족한 저까지도 사랑하셔서 구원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는 기쁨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빅피처예요. 그 길의 끝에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들 함께 신앙생활하고 여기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면서 여러분들 프레즈노 한인연합감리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큰 빅피처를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그 길 너머에서 은혜로 주시는 주님의 그 감격 가운데 우리의 삶이 나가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주님의 귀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다할 수 있도록 채워주셔서 더 이상 머뭇하지 않고 주님이 부르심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작은 그 새끼 나귀의 그 몸을 실어서 세상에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이 원하는 곳으로 내 삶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내가 가고 있다. 하나님 그 말씀에 붙들어 우리의 삶 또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